안녕하세요. 헤시입니다. 유튜브에 올리는 첫 영상인데요. 제 채널에 관해서 소개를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소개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. 제 컴퓨터 화면에 보시면 귀여운 도마뱀 사진이 떠 있어요. 아마 파충류에 관심이 좀 있는 분들은 금방 아실 텐데요. 바로 데이게코라는 도마뱀이에요. 아프리카의 마다가스카르라는 섬에서 살고 있는 귀여운 도마뱀인데요. 손바닥에 빨판이 있어서 벽에 붙을 수 있어요. 보통 이렇게 빨판으로 벽에 붙을 수 있는 도마뱀을 붙이류 도마뱀이라고 하는데요. 보통 붙이류 도마뱀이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 야행성으로 밤에 활동하지만 데이게코는 이름처럼 낮에 활동하는 도마뱀이에요. 애완용으로도 키우시는 분들이 많지만 한번 실종되면 영영 찾을 수 없다고 하기도 해요. 발이 엄청 빠르거든요. 그래서 초록섬광, 녹색 섬광 이런 별명으로 부르기도 합니다. 갑자기 도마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조금은 눈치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저는 파충류를 좋아하고 관심이 많아서 조금 더 많은 분들과 파충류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파충류 영상도 찍고 싶어서 이렇게 채널을 만들게 됐어요. 이번에 양서파충류 관리사 자격증이 생겨서 아마 많은 분들이 1회 시험에 도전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고 합격을 해서 오늘 드디어 자격증이 도착했습니다. 이런 자격증 정보부터 합격 노하우, 그리고 파충류, 양서류, 그 밖에 다른 여러 동물들에 관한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요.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좋아하는 것도 많고 취미도 많아서 간간히 제 개인적인 관심사나 취미들에 관한 영상을 올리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우선은 다음 달에 파충류를 입양할 계획이라서 입양하게 되면 그 아이 소개도 해드릴게요. 그럼 앞으로 이런저런 영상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 관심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영상인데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